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 일이고요. 오늘 취준일기는 사십삼 일차입니다. 오늘은 총 세 시간 삼십사 분 공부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공부했는데 아마 제가 최근에 공부한 날 중에 가장 짧게 한 날인 것 같은데, 요새 그 기업 채용 정보 같은 거 보다 보면은 기업 정보 평점 같은 것도 찾아보고 하 느라고 엄청 시간이 순삭이 돼가지고 지금 제가 그런 거 볼 때는 아니고 아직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때라서 좀 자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거 한번 정리해 보면 오늘은 이제 generic이랑 result 타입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generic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함수가 함수에 들어가는 파라미터의 타입이 이렇게 다르면 똑같은 함수인데 두 개를 작성을 해줘야 돼요. 더 많이 작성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generic을 사용을 하면은 앞에 꺽쇠 t를 집어넣고 파라미터 자리에 이렇게 t, 아무 대문자 상관없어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t 자리에는 아무런 타입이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함수에서 generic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array 안에 int 배열도 들어갈 수 있고 string 배열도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해주는 게 이제 generic이고요. 이 generic을 타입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체에서 여기 꺽쇠 t 해주면은 구조체 안에 들어간 저장 속성의 타입을 자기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클래스에도 쓸 수 있고 열거형도 쓸 수 있고 확장에서도 쓸 수 있고 어, 다양하게 이제 generic을 활용할 수 있고요. 또 이제 프로토콜에서도 프로토콜은 조금 방식이 다른데 아까처럼 여기 꺽쇠를 적어주는 게 아니라 이 프로토콜 안에 associated type이라고 t 이렇게 적어주면은 프로토콜 내부에 있는 뭐 이제 method 같은 데서 들어가는 파라미터의 타입도 자유롭게 정할 수 있고 실제로 사용할 땐 여기 type alias라고 써주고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result 타입에 대해 알아보면은 result 타입은 이제 에러 처리를 해주는 걸 좀 도와주는 타입이에요. 진보된 형태인데 이게 원래 이제 에러 처리하는 방법이죠. 에러 handling 하는 거. throws 들어가고 에러가 나오는 함수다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이거 에러를 throw로 던지고 받을 때는 do catch문 써주고 그 안에 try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러 handling을 해주는데 이게 뭐 큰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애플에서 좀 다양한 옵션을 주기 위해서 이 result 타입이란 걸 만들었습니다. 이제 generic이 사용이 돼요. result 타입의 구현부에는 여기 enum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아까는 말씀 안 드렸지만 이제 enum에 여기 이제 또 generic을 쓰면은 enum 안에 들어간 연관값의 타입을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타입을 넣어주면은 success case에 들어간 연관값이 자기가 원하는 타입이 되는 거고 failure도 자기가 원하는 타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throws를 썼지만 이제 result만 써주면 되고 이제 에러 타입도 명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에러 타입 캐스팅도 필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스위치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result 타입을 통한 에러 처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